안녕하십니까, 놈팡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 어, 최근에 제 개인적으로 너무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신경 쓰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구독자가 조금씩 늘어가지고, 어, 이제 어느덧 그 삼백 명이 넘었네요. 어, 감사드리고, 음, 어, 작년 여름까지만 해도 이백 명이었는데 뭐 그래도 뭐 아무거나 올리다 보니까 어떻게 백 명이 또 늘은 것 같습니다. 어젠가 그, 그 아반떼 LPG 모델에 대한, 어, 시내 연비가, 시내 주행 연비가 궁금하다 그런 댓글이 달렸었는데, 어, 주말인데 제가 좀, 좀 중간에 시간이 붕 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동안 제가, 어, 시내 주행만 하면서, 어, 연비가, 어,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가스를 채워야 되니까 일단 충전소 가서 가스를 채우고 그때부터 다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가스를 다 충전했는데, 어, 또 그, 또 차 이쁘다고 그런 칭찬을 들었습니다. 어, 이 차의 장점은 저렴한 비용을 들여서, 어, 상당히, 어, 타인에게 호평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어, 뭐 제 칭찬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어떻게 보면 또 제 안목을 칭찬을 해주는 거니까, 어, 고맙죠. 음, 일단 운행을 하기 전에 이제 리셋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 오케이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이제 거리라든가 속도, 시간이 다시 리셋이 되고, 어, 주행 정보도 다시 한번 리셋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영이 됐고, 어, 가스도 완전히 충전이 됐습니다. 이제, 어, 카메라를 차량에 설치를 해놓고, 어, 광주 시내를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음, 뭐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어, 한번 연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지금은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 벌써부터 봄이 온 것 같네요. 어, 엊그저께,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상당히 추워가지고 어, 무슨 광주에 이런 추위가 있었나 싶을 정도였는데 지금은 굉장히 더운 날씨가 됐습니다. 어, 벌써 봄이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음, 아직은 일월이 채 가지도 않았고, 어, 조만간 한파가 더 오겠죠. 어, 일단은, 어, 지금은 주말이라 뭐 그렇게까지 차가 막히지는 않을 겁니다. 음, 그래도 최대한 뭐 신호등이 있는 도로 위주로 주행을 하면서 정말 시내 주행이 연비가 얼만큼 나오는지, 어, 어, 좀 제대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궁금하긴 하네요. 어, 저번에 올린 영상에서 그 복합 연비는 약 십사 킬로미터 정도가 나왔었는데, 음, 제 그 체감으로는 한 약 십 킬로미터 정도가 시내 주행이지 않냐 그런 체감이 드는데, 오늘 좀 제대로 측정을 해보면서 어, 여러분에게 좀 그런 정보를 주고 또 앞으로 뭐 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제가 이제 이 차를 한 육 개월 탔거든요. 아직까지는 뭐 큰 문제 없이, 어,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어, 먼저 상무지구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광주의 상무지구는, 어, 어떤 지역이냐면 약간 좀 회사도 많고 유흥, 유흥 좀 도시라고 해야 되나? 어, 술, 뭐 헌팅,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그런 것들이 다 죽었지만 약간 술 마시고 흥청망청 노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 곳인데, 어, 일단은 예전에는 직장인들이 많이 그쪽에 술을 마시고 놀고 하는 곳이었는데, 최근에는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정말로 연령층이 어려진 건지 모르겠지만, 어, 최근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대학생이 더 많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자, 계속 신호가 걸리고 있고요. 음, 평소 같으면 이렇게 신호가 걸리는 것이 좀 짜증났을 건데 오늘은 좀 반갑네요. 좀 제대로 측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여기서부터 이제 상무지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일단, 어, 골목도 구석구석 다녀보면서 한번 여러분께 광주를 구경도 시켜드리면서 테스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골목은 주로, 어, 젊은이들이, 뭐 저도 <laughs> 젊은이긴 하지만 젊은이들이 이제 술을 좀 많이 드시는 곳이고요. 어, 진짜 작년부터 해서 올해까지 너무 많이 죽었습니다. 작년에 한창 그 술집 문을 닫았을 때 정말 깜짝 놀랐던 게, 밤에 이 거리를 지나다닌 적이 있었는데 정말 바람이 부는데 거리에 진짜 신문지가 날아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굉장히 좀 을씨년스럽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곳인데 정말 어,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곳들이었었는데 정말 그런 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많이 죽어버린 게 너무 안타깝, 안타깝습니다. 상무지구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런 그 골목은 주로 이제 조금 더 어린 연령층에서 뭐 그런 뭐 식당이라든가 어 뭐 술집을 이용하는 곳이고, 지금 이제 앞으로 제가 가는 곳은 거기는 거의 이제 좀 유흥주점만 있는 그런 골목입니다. 어, 큰 길을 사이에 두고 좀 더 북쪽에 있는 곳은 그래도 이제 같이 어울려서 노는, 물론 어디 가나 같이 어울려서 노는 곳이겠지만 어, 조금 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곳이 연령층이 좀 낮습니다. 보통 예전에는 정말 그래도 이십 대 후반, 어, 삼십 대 초반들이 술을 마시고 노는 그런 구역이었었는데 지금은 한 이십 대 초중반 그런 쪽 연령이 많이 낮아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정말로 이제 그, 어, 바라든가 뭐야 저 하여튼 유흥 뭐 뭐야 유흥주점 위주로 있는 그런 길거리입니다. 어, 상무지구는 대충 이 정도에서 이제 보는 걸로 하고, 어, 다른 지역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제 상무지구를 벗어나서, 어, 충장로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충장로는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광주에서 한때 가장 번화가였고 지금도 가장 번화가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예전보다는 상권이 조금은 그렇게 활발하지 못한 상태고, 음, 게다가 제가 이제 차를 <clears throat> 게다가 제가 차가 생긴 이후로는 좀 주차가 힘들어서 좀 그렇게 자주 가는 지역은 아닙니다. 하지만 많은 옷가게들과, 어, 즐길 거리들이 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어, 재즈바도 그 충장로 쪽에 있어서 그래도 그런 주차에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은 한 달에 뭐 한 번이나, 어, 두 달에 한, 한 번꼴 그렇게 제가 방문을 하는 곳입니다.
음. 근데 어떻게 보면 광주에서 가장 교통이 복잡하다고 할 수 있는 곳이 터미널 주변과 충장로, 상무지구 쪽인데, 일단 그 세 곳을 최대한 다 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지나는 곳은 광주의 버스터미널입니다. 종합버스터미널이고, 어, 평일에는 출퇴근 시간에는 가장 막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이. 지금은 주말이라 이 정도인데, 어, 정말 진짜 평일 출퇴근 시간에 이곳을 지나가게 된다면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는 곳입니다. 어, 아직까지 뭐 출퇴근 시간에 이쪽을 지나갈 일이 없어서 뭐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일은 없었는데, 어쩌다 한 번씩 진짜 이곳을 지나가게 되면은 음, 그래요. 정말, 어, 좀 불편한 곳이다, 이쪽은. 제가 카메라를 돌려서 운행 중이라 카메라를 돌려서 못 보여드리는데, 오른쪽에는 기아 자동차 공장이 있습니다. 어, 광주에서 좀 가장 큰 직장이죠. 이쪽이 가장 큰 회사고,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유스퀘어라고 광주 종합버스터미널입니다. 지금은 모르겠지만은 근 십 년 전만 해도 뭐 동양 최대의 버스터미널이네 뭐 그런 말이 있었는데, 정말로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아무튼 저 서울에 있는 강남에 있는 터미널만큼이나 꽤 큰 터미널입니다. 그 서울에 있는 강남 터미널을 제외하고 제가 뭐 울산, 부산, 뭐 목포, 뭐 여기저기, 어, 지역의 터미널들을 봤지만은 이만큼 큰 터미널은 본 적이 없습니다. 어, 뭐 대형 서점, 대형 서점이라든가 백화점, 어, 이마트도 주변에 있어서, 어, 날씨가 안 좋은, 뭐 비가 오는 날이나 눈이 오는 날이나, 어, 뭐 식사라든가 뭐 쇼핑, 이런 영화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하기에 굉장히 좋은 장소입니다. 어, 운행 중에 제가 갈지는 모르겠지만 이 근방에 기아 타이거즈 홈 구장이 있고요. 어, 양동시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광주에서 가장 큰, 어, 시장이죠. 양동시장이. 어, 유명한 양동 통닭도, 어, 여기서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양동 통닭집 앞에는 수일 통닭이라고 또 그 라이벌 관계에 있는 통닭집이 있습니다.
아무리 운행을 한 시간 동안 한다 해도 뭐 다시 충전했을 때 만 원 이상은 들어가진 않을 것 같거든요. 어, 좀 민망하긴 하겠네요. 근데 저도 주유소에서 일을 해봤는데 뭐 차들이 와가지고 뭐 몇천 원 넣고 몇만 원 넣고 그런 거 뭐 별로 안 쪽팔립니다. 어, 주유원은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넣고 돈 받으면 끝입니다. 편의점 알바도 마찬가지고요. 뭐 그 약간 우스갯소리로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손님이 오면은 뭐 비싼 거, 손님은 좀 비싼 걸 사야 뭐 좀 카페에서 나를 우대를 해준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알바생 입장에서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는 게 최고라고, 그냥 아메리카노 시키는 게 최고랍니다. 이곳은 금남로입니다. 어, 광주의 뭐 상무지구, 첨단, 수완지구 같은 그런 비교적 신도심이 생기기 전에는 이게 광주의 가장 중심지였죠. 또 금남로 하면은 그 예전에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길거리 응원도 이쪽에서 대형 전광판을 세워놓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진짜 이 도로가 끝도 안 보이게 가득 찼었어요. 그 저가 이천이 년 때는 중학생이었는데 길거리 응원을 가, 갔지만은 진짜 도로에 세워져 있는 전광판으로 축구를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아서, 어, 어떤 가게 앞에서 그냥 좀 큰 티비로 축구를 보고 있는 것을 그냥 같이 옆에서 보면서 그렇게 좀 월드컵을 즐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벌써 십구 년 전이네요. 전방 버스 쪽에 보이는 하얀 건물은 구도청입니다. 그, 어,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는 그, 그런 뭐 오일팔 관련된 그런, 어, 좀 건물이라고 할까요? 그쪽에서 뭐, 뭐 하여튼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음흠. 지금은 이제 충장로 그 안까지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겉에서 이렇게 돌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도 그 아시겠지, 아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대구의 동성로라든가 뭐 서울의 명동, 뭐 부산의 뭐 서면, 물론 거기보다는 광주가 규모가 훨씬 작지만 그런 데를 차를 가지고 들어간다는 건 정말 미친 짓이기 때문에 저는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어, 시내 주행 연비 테스트를 하는데 그거는 굉장히 특수한 케이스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뭐 굳이 운전을 그런 데까지 끌고 들어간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까지는 테스트 하진 않고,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 시내 주행을 했을 때, 어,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제가 그 조건을 설정을 해가면서 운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장로에는 아시아 문화센터라고 그런 예술 관련된 그런 기관이 있으니까 뭐 혹시 뭐 예술 뭐 좋아하시고 이러시면은 한 번쯤 방문을 해가지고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동구청입니다. 광주광역시에는 다섯 개의 구가 있는데 그 중에 동구는 예전에는 좀 광주의 그런 중심가 같은 느낌이 있었지만 지금은 좀 구도심처럼 변해서 가장 인구가 적은 구입니다. 아마 광산구나 북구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사십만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동구는 십만이 어, 될까 말까 하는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을 개편을 한다고는 하는데, 어, 했는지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광주로 전입, 어, 뭐야, 신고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광주 시민이 되면은 좀 더 관심 있게 그런 정보들을 습득을 하겠죠. 여기서부터는 저도 어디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쪽이 동명동인 것 같은데, 음, 일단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명동도 요즘에는 좀 굉장히 좀 젊은이들 사이에서 핫플레이스죠. 지금은 진짜 코로나 때문에 어딜 가든 좀 다들 상권이 죽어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코로나 전에는 여기 이쪽 동네는 소개팅도 많이 하고 좀 그런 좀 예쁜 식당 카페들도 많아서 주로 이십 대에서 아, 이십 대가 특히 좀 많이 찾는 그런 지역입니다. 물론 저는 새 차를 사서 아직까지 만족하면서 타고 있지만은, 어, 가장 좀 가성비 있게 차를 타려면은, 어, 좀 상태가 좋은 중고차를 사는 게 가장 좀 차를 가성비 있게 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상태가 좋은 중고차라는 거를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차에 대해서 정말로 잘 알지 못한다면은.
흔히들 중고차 시장을 레몬마켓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이제 레몬마켓이 어떤 뜻이냐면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자면, <coughs> 레몬이 좀 뭐랄까 좀 그런 뭐 시니까 좀 그런 부정적인 뜻인가 봐요. 그래서 어 정확히 말하면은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는 뜻인데, 뭐 나쁜 게 좋은 것을 쫓아낸다 그런 뜻으로 많이 쓰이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정확히 어떤 뜻이냐면은 어 중고차 시장에서 어 이제 그 중고차에 대한 정보는 어 판매자가 가장 잘 알죠. 판매자가. 근데 소비자는 잘 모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차에 대한 정보가 명확하지 않으니까 이제 소비자는 가격을 계속 깎으려고 하고, 판매자는 뭐 계속 뭐 가격을 깎으려고는 하진 않겠죠. 근데 좋은 중고차를 가진 사람들은 그렇게 계속 깎으려고 하는 시장에서 굳이 자기 차를 내놓을 생각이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고차 시장은 정말로 이제 나쁜 차들만 이제 남게 된다. 어, 실제로 뭐 그렇다는 건 아니고, 어, 그냥 그런 경제학적인 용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좀 아반떼 리뷰가 끝나면은 제가 이제 그동안 계속 지금 편집을 아이패드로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아이패드, 이제 아이패드도 이제 거의 사용한 지 반년이 돼가고, 아이패드, 아니, 반년이 넘었죠, 아이패드는. 근데 아이패드에 관한 그런 리뷰도 해보고, 또, 또 전반적인 그런 아이오에스 기반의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좀 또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부터는 이제 북구의 초입입니다. 어, 광주에서 가장 유명한 시장 중에 하나인 말바우 시장인가, 이쪽이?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 어, 예, 말바우 시장이 맞네요. 음, 어, 진짜 옆에서 누가 타서 카메라를 대신 찍어줬으면은 뭐 이렇게 좀 주변 풍경도 보여드리고 하는데, 운행 중에 아무래도 카메라를 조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이 화면 왼쪽에 보이는 그런 좀 복잡한 곳이 광주에서 또 양동시장과 더불어서 유명한 시장인 말바우 시장이라고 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시내 주행만 십칠 킬로미터 했으니까 뭐 이제 북구 쪽을 좀 지나서 광산구 쪽으로 해서 다시 이제 충전을 하고 한번 다시 이제 그 연비를 측정을 해봐야겠네요. 일단 운행을 잠깐 멈추고 너무 배고파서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일단 햄버거를 좀 먹고, 어, 지금 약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운행을 했거든요. 음, 어, 상당히 힘드네요. 지금 시내만 한 시간 사십 분을 하니까 어, 고속 주행과는 다른 느낌으로 힘듭니다. 에, 일단 맥도날드를 먹고 엘피지 충전소에 가서 충전을 하고, 음, 오늘 그런 컨텐츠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clears throat> 운행을 하고 이제 가스 충전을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약 사십칠 킬로미터를 운행을 했고요. 평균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고, 어, 시간은 약 두 시간 오 분 했는데 지금 가스 충전을 하고 나서 잠깐 근처에다가 세워놨습니다. 그쪽에는 좀 세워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잠깐 한 약, 약 한 오백 미터, 오백 미터 정도 더 운행을 한 것 같아요. 근데 큰 차이는 아니니까 일단 사십칠 킬로미터 운행했고 뭐 시간 두 시간이고, 어, 영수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수증을 일단 제 그 신용카드 정보는 가려야 되니까 좀 접어놓고, 음, 근데 딱 충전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적은 금액이 들어가니까 이거 다 들어간 거냐고. 어, 음, 다 들어간, 좀 민망하긴 했는데 일단 자, 여기 보시면, 어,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약 천구백삼십오 원이 들어갔고요. 예, 단가가 좀 싸죠. 육백사십오 원. 약 삼 리터가 들어갔습니다. 삼 리터. 그, 음, 삼 리터가 들어갔는데 한번 이제 그 연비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연비가, 어, 계산해 보니까 십오 키, 십오 점 육칠 킬로미터가 나오네요. 근데 자, 저번에 고속주행도 하고 막 시내 주행도 하면서 복합 연비로 계산했을 때가 십삼 점 팔 정도였거든요. 물론 이제 운전자의 그런 운전 습관에 따라서 연비는 조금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어, 아무튼 이제 시내 주행 연비, 일단 결론은 이게 정확하게 뭐 테스트를 한다고 했는데 결론 자체는 시내 주행도 연비가 꽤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정말 그렇게 이제 러시아워 시간에는 모르겠지만은 어 일반적인 그런 시내 주행 수준에서는, 아, 저번에 제가 이제 그 복합 연비 계산하는 그 십삼 점 팔 킬로미터였나? 하여튼 그 십삼 점 팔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에서 어 십오 점 육칠이니까 대충 십삼, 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뭐, 어, 시내 주행에서도 충분히 나온다고 보면 되겠네요. 음, 고속 주행이면 오히려 연비가, 고속 주행만 하면 오히려 연비가 더 나올 것 같은 그런 계산인데요. 어, 생각보다는 만족스럽습니다. 어, 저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의외로 연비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조금은 놀랬습니다. 음, 아무튼 그러면 고속주행은 진짜 고속주행만 한다면 진짜 십칠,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올 수도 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에코 모드로 이제 운전을 하고 제 운전 습관이 뭐 그렇게 과속하는 그런 스타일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어, 오늘의 결론은 이거 엘피지, 아반떼 엘피지 연비 굉장히 나쁘지 않고 좋다. 오히려 좋다. 이렇게 이제 두 시간 동안 사십칠 킬로미터를 운전했는데 천, 이천 원이 채 안 들어갔어요. 어, 이거, 이거 굉장히 만족스럽고, 음, 여러분께서 좀 경제적으로, 어, 좀, 좀 이득을 얻고 싶다 하면은 이 차를 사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어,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음, 제가 좀 이제 여유, 여유가 좀 생기고 좀 여러 가지 이제 장비를 하나씩 갖춰갈 텐데, 일단 노트북이 오고 뭐 마이크라든가 뭐 이런 거를 조금씩 구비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어, 나은 퀄리티의 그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제 아반떼 관련된 영상을 네 개나 올렸는데, 이제 좀 이제, 어, 자동차에 대해서 제가 잘 아는 부분 아니기 때문에, 어, 어, 언제 또 자동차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예, 그러면, 음, 이상으로, 어, 아반떼 시내 주행 연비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